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평화 경제입니다. 아니, 서로 총부리를 겨누던 적대적인 관계를 어떻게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협력 관계로 바꿀 수 있다는 걸까요? 그 구체적인 방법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좀 도발적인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이 치열한 대치가 벌어지고 있는 전쟁터를 아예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바꾼다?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 안에 바로 이 한반도의 오랜 갈등을 풀 열쇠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해결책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선 우리가 지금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는지부터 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바로 이 분단이라는 상황이 만들어내는 어마어마한 비용의 문제죠.
한반도의 분단은요, 이게 단순히 정치나 군사 문제에서 그치질 않아요. 천문학적인 군사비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남과 북이 서로의 시장과 자원을 활용할 기회 자체가 그냥 막혀버리는 거잖아요. 특히 이 접경 지역 경제는 수십 년간 침체될 수밖에 없었죠. 이걸 바로 우리가 분단 비용, 그러니까 구조적인 비효율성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어마어마한 비용을 내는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요? 자, 바로 여기서 등장하는 아이디어가 평화 경제입니다.
평화경제라는 게 단순히 전쟁만 피하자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평화로운 상태가 경제 협력을 위한 아주 안정적인 토대가 되어주고 또 그렇게 협력해서 얻은 경제적 이익이 다시는 평화가 흔들리지 않도록 꽉 붙들어매는 서로가 서로를 강화하는 그런 시스템을 말하는 거죠.
바로 이 슬라이드에 보이는 선순환 구조, 이게 바로 평화경제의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평화가 협력을 가능하게 하고 그 협력이 경제적 이익을 만들어내죠. 그리고 그 달콤한 이익 때문에라도 다시는 평화를 깨고 싶지 않게 되는 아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지점은 이겁니다. 협력을 그냥 하면 좋은 그런 선택사항으로 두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중단하면 양쪽 모두에게 손해가 너무 커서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어버리는 일종의 구조적인 필연성을 설계하는 게 핵심인 거죠.
근데 말이죠. 이런 구상이 너무 이상적으로 들리지 않나요? 과연 현실에서도 이게 작동할까요? 실제로 성공한 사례가 있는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놀랍게도 있습니다. 그것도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요. 바로 역사적인 숙적 관계였던 이스라엘과 요르단이 국경에 함께 만든 홍해 해양평화공원 사례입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정말 수십 년간 뿌리 깊은 갈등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건국 이후에 계속 으르렁대던 관계는 천구백육십칠 년 전쟁으로 완전히 최악으로 치달았거든요. 그랬던 두 나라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정말 극적으로 평화조약을 맺고 그 결과물로 이 평화공원을 만든 겁니다. 대단하죠.
이 공원의 모토가 아주 인상적이에요. 바로 보호, 번영, 그리고 평화입니다. 먼저 환경을 보호해서 경제적 번영을 이루고 그 번영이 결국 흔들리지 않는 평화를 지켜준다는 거죠. 평화경제의 핵심을 이 세 단어에 그대로 담아낸 겁니다. 그리고 이 접근법이 정말 영리했어요. 정치적으로 민감한 문제를 바로 건드리는 대신 우리 같이 환경 보호하자는 누구도 반대하기 힘든 공동의 목표를 내세운 거죠. 세계적으로도 희귀한 산호초를 함께 지키면서 관광산업이라는 공동의 경제적 파이를 키워나가는 정말 탁월한 전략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놀라운 평화 구축 실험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공원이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그냥 말로만 협력하자 한 게 아니라 공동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서 협력을 아예 제도화해버렸어요. 둘째, 미국 같은 제삼자가 자금도 대주고 중간에서 중재를 해준 역할이 아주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눈에 보이는 이익이 있었다는 점이에요. 산호초가 막 살아나고 관광객이 늘어나는 걸 지역 주민들이 직접 피부로 느낄 수 있었던 거죠. 그럼 그 이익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였을까요? 추정치를 보면요. 요르단은 이 프로젝트 하나로 십오 년 동안 무려 천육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이백이십억 원이 넘는 경제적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하지만 모든 게 장밋빛이었던 건 아닙니다. 당연히 한계도 있었죠. 예를 들어 미국의 관심이 다른 데로 쏠리고 자금 지원이 줄어드니까 사업의 추진력이 뚝 떨어졌어요. 또 국경을 개방하는 것과 안보를 지키는 것 사이에 딜레마도 있었고요. 무엇보다 외부 자금에 너무 의존했다는 점도 분명한 한계였습니다. 이런 실패의 경험 역시 우리가 반드시 되새겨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자, 이제 처음의 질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이 홍해의 성공과 실패, 이 값진 교훈들을 한반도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핵심 아이디어는 바로 공간의 전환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군사적 긴장이 가득한 비무장지대를 세계적인 생태평화공원으로, 늘 분쟁의 바다였던 엔엘엘 인근을 남북 어민이 함께 조업하는 평화의 바다로 바꾸는 거죠. 말 그대로 갈등의 현장을 협력의 무대로 바꾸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략은 뭐부터 시작하느냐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고 민감한 걸 건드리기보다는 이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후나 환경 문제처럼 비교적 부담이 덜한 분야에서 협력의 물꼬를 트는 거죠. 그렇게 신뢰가 쌓이면 과거의 개성공단이나 금강산 관광처럼 더 큰 프로젝트로 나아갈 수 있다는 구상입니다.
결국 모든 건 생각의 전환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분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껏 쏟아붓고 있는 그 막대한 비용을 이제는 남과 북이 함께 잘 사는 미래를 위한 투자로 바라보는 것. 바로 이것이 평화 경제가 꿈꾸는 최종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후변화, 환경오염, 또 새로운 전염병, 이런 문제들은 이제 남과 북이 따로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어쩌면 이렇게 우리가 함께 풀어야만 하는 공동의 문제들이 역설적으로 우리가 공동의 미래를 만들어갈 가장 확실한 출발점이 될 수는 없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